안녕하세요. 저는 스파이더 엑스퍼트 코스의 사이클 코치를 맡고 있는 최진용입니다. 오늘은 서울 라이딩 명소인 남산 업힐 구간의 5분 공략법을 저의 라이딩 영상과 함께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남산 업힐 코스는 약수터 옆 횡단보도를 시작해서 남산 주차장까지 길이 1.8km, 평균 6.5%의 경사도를 올라야 하는 업힐 코스입니다. 총 3번의 댄싱 구간과 2번의 댄싱 권장 구간, 그리고 스프린트 구간으로 구성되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플라잉 스타트를 하면서 남산 공인 구간 기록 측정을 시작했습니다. 댄싱을 하면서 가속을 하는 모습이고요. 댄싱으로 상체 근육을 같이 써줌으로써 높은 파워를 내지만 다리의 데미지는 최소화하도록 주행하는 모습이죠. 저 같은 경우에는 댄싱하면서 대퇴사두근을 많이 사용했기 때문에 앉은 상태에서 바로 햄스트링 근육을 좀 더 많이 사용해 주려고 노력을 하고요. 그렇게 함으로써 다리의 데미지를 최소화시켜주고, 구간 기록을 잴 때 가장 중요한 건 페이스 분배인데 능력치의 약 90%만 발휘한다는 생각으로 최대한 다리가 굳지 않도록 페이스를 유지하면서 출발하는 게 중요합니다. 지금 영상에서 보시듯이 cadence는 85에서 95 사이로 유지하려고 노력하는 모습인데, 본인이 평소에 가장 많이 사용하는 cadence가 주력 cadence가 되는데, 남산처럼 짧은 클라이밍을 할 때는 보통 85에서 90 혹은 좀 빠를 때는 90에서 95까지 넘나드는 cadence를 유지하려고 노력을 해요. 주력 cadence로 달려야 본인의 다리에도 데미지가 적기 때문에 주력 cadence 유지하려고 노력하고요. 그리고 남산 노면을 보시면 가운데 주로는 매끄러운 노면이고, 영상에서 보시듯이 grooving이라고 해서 세로로 이렇게 홈이 패여져 있거든요. grooving 노면을 지나갈 때, 이렇게 가로지를 때 속도가 약간 감속이 될 수 있어요. 진동이 생기면서. 되도록이면 직선 주로에서는 가운데 노면을 활용하는 모습을 보실 수 있고, 달리면서 코너가 심하게 꺾인다 싶을 때는 grooving 노면을 가로지르면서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바깥쪽에서 안쪽으로 거리를 최대한 줄여가면서 out in out 라인을 최대한 활용하는 모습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grooving을 지나긴 하지만 조금이라도 더 시간 단축을 하기 위해서 out in out 라인을 활용하고 있고요.
남산 기록을 줄이기 위해서 가장 키포인트라고 하는 것은 댄싱이라고 보실 수가 있는데, 댄싱을 하면서 상체 근육을 최대한 많이 활용을 해주려고 노력을 하거든요. 그 이유는 남산은 약 5분에서 6분, 상급자의 경우에는 4분대까지도 달리는데 이 짧은 시간 영역대에 달리기 때문에 더 높은 파워를 내야 하고, 높은 파워를 다리만으로 내기에는 다리에 많은 부하로 인해서 데미지가 올 수 있기 때문에 그 데미지를 최소화하기 위해서 상체를 많이 활용해 주는 거예요. 중반부에 접어들면서 현재 속도를 알려주는 계기판을 지나게 되는데요. 계기판을 지나면서부터 전망대까지 댄싱 권장 구간과 댄싱 구간이 나오게 되고요. 댄싱 권장 구간에서는 댄싱과 sitting을 번갈아 가면서 최대한 내 몸에 있는 모든 근육들을 활용하려고 노력을 해야 되고, cadence는 70에서 약 75 정도로 댄싱하고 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댄싱 권장 구간에서는 최대한 sitting과 댄싱을 번갈아 가면서 다리의 데미지를 최소화시켜 주길 권해요. 또 댄싱도 너무 오랫동안 길게 하면은 심박이 너무 많이 올라가게 되기 때문에 약 20초에서 30초 정도 번갈아 가면서 포지션을 바꿔주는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 전망대가 보이는 구간이 가장 남산 기록 측정할 때 키포인트가 되고 힘든 구간이고요. 리드미컬하게 좌우로 부드럽게 흔들어 주면서 댄싱을 해야 되고, 전망대를 지나자마자 이제 경사도가 4%에서 5%, 6%로 낮아지면서 시속이 올라가게 되고, shift down으로 기어 변속을 빠르게 해줌으로써 급경사 구간에서 냈던 파워에서 크게 떨어지지 않게끔 일정한 파워로 계속 푸시해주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전망대를 지나면서부터 한 번의 댄싱 구간, 가속 구간, 그리고 마지막 스프린트 구간이 남게 되고요. 그리고 이제 계기판을 지날 때 약 기록은 3분 30초. 중간 기록이 굉장히 중요한 게 본인의 페이스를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중간 기록을 알아야 페이스 조절이 용이합니다. 경사도가 완만한 구간인데 경사도가 완만해졌을 때 힘을 놓으면 안 되고, 오히려 경사도가 셌을 때와 비슷한 파워를 낼 수 있도록 페이스 유지를 계속 하는데 한 번 더 기어 shift down을 해주면서 속도를 더 내야 되고요. 이제부터는 남은 힘을 모두 쏟아붓는다는 느낌으로 전력 질주를 시작해야 할 시점이에요. 우측에 보이는 표지판을 지나면서부터 댄싱을 해서 다시 한번 상체 근육을 활용해 주고요. 코너를 지나면서부터 인사이드로 들어가서 앉은 후에 댄싱하면서 사용했던 대퇴사두근보다는 바로 근전환을 하면서 햄스트링을 많이 써주면서 노력을 하고요. 그렇게 되면은 굉장히 파워를 유지하는 데 도움이 많이 되면서 속도를 유지하기 편해집니다. 속도가 30km 정도 가까운 속도를 내기 때문에 보다 공기역학적인 자세를 유지하려고 노력하면서 상체를 숙이고 있는 모습이 보이고요. 저는 영상에서 보시면은 후두를 잡고 있지만 더 높은 기록을 내기 위해서는 드랍 바 잡는 것도 권해드립니다. 그리고 마지막 스프린트 장면인데 횡단보도를 지나면서부터 댄싱을 시작하고 스프린트를 하면서 구간 종료 지점까지 최선을 다해서 올라오는 모습입니다. 지금까지 남산 업힐 코스 5분 공략에 대해서 설명해 드렸고요. 이 공략법은 라이더의 체중, 댄싱 스킬, 체중 대비 파워 등의 조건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